안녕하십니까, 난초야입니다. 오늘은 10월 8일 수요일입니다. 수요일이고요. 수요일날 10분을 준비하였습니다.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천천히 난초를 소개시켜 드리겠습니다. 바로 1번부터 시작하겠습니다. 1번 뿌리 개안고요. <clears throat> 얘는 산채 출발입니다. 산채 출발에 서반 단엽입니다. 서반. 자, 서반이 들었지요. 자, 서반이 이쪽에도 엄마 쪽에도 들고 서반이 전진에도 서반이 들었습니다. 자, 서반 단엽입니다. 서반 단엽. 1번은 산채 출발 서반 단엽입니다. 두 촉이고요. 1종대 있고요. 크기는 4cm에 넓이는 0.6입니다. 아직 산에서 가갖고 발전이 아직 덜 되는 겁니다. 산에서 서반 단엽을 캐갖고, 자, 이 서반이 약간씩 물려있지요. 오리지널 서반 단엽입니다. 이거 지리재 사장이 지리재 경매하는 상하 사장님이 캐갖고 밭에서 캐갖고 기르던 난초입니다. 자, 서반이 이런 식으로 가쪽으로 싹 물려 있습니다. 자, 그리고 자, 신화 전진에는 서반이 속에서 나오고 있고요. 자, 이런 식으로 나오고 있고요. 자, 지리재 사장님이 저보고 좀 키우라고 줬는데 제가 영상에 올렸습니다. 오리지널 서반 단엽입니다. 자, 가쪽으로 싹 다 밀려있죠, 서반에. 여기도 서반에 쫙 들어가 있고요. 전체적으로 서반에 잘 들어가 있습니다. 1번 산채 출발 서반 단엽 두 촉에 1종대 금액은 25만원입니다. 진짜 잘 키우면 진짜 종자가 좋겠네요. 단엽에서 단엽. 자, 2번 뿌리, 자, 약간 탄현사 있는데 뿌리는 게 않고요. 자, 자마도 한 개가 잘 달려 있고요. 자, 이거는 3반 노코로 해야 되나 3반 호라 해야 되나, 완전히 퍼지는 3반입니다. 난초는 좋습니다. 종자는 참 좋은 종자입니다. 2번은 3반 노코입니다. 노코이고요. 한촉이고요. 크기는 12cm, 넓이는 1.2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이 밴 한번 보십시오. 3반이 이리 흩어지는 3반입니다. 이 3반이 오리지널 3반이 맞고요. 자, 밴도 이렇게 딱 오가져 있고요. 자, 전체적으로 무늬가 이런 식으로 잘 들어있습니다. 근데 이 점이 좀 적겠다는 거. 자, 근데 전체적으로 저는 키우면 종자는 엄청 좋겠습니다. 제가 봤을 때는. 자, 무늬가 엄청 좋네요. 자, 이거는 제가 봤을 때 말봉 3반보다 더 밴도 좋고요. 자, 무늬도 말봉 3반만 흩어지는 게 더 많고 약간 항색입니다. 약간 항이 나오는 난초네요. 자, 난초 좋습니다. 엄청 후육질입니다. 밴이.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무늬가 3반 무늬가 진짜 이런 식으로 쫙 서반같이 이런 식으로 쫙 깔렸네요. 좀 종자가 희한한 종자네요. 자, 밴도 엄청 후육질입니다. 밴이. 자, 2번 3반 놓고 한 촉의 금액은 26만원입니다. 신라입니다. 신라. 자, 신라. 자, 뿌리게 않고요. 약간 탄에서는 뿌리는 게 않고요. 자, 세촉입니다. 신라 세촉. 자, 신라. 3번은 맹맹품 신라입니다. 신라이고요. 세촉이고요. 크기는 9cm, 넓이는 0.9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신라. 거의 작도 좋고요. 땡땡 해갖고, 자, 이런 진화에도 탄력이 붙어갖고 나오고 있네요. 자, 밴도 야물고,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요번에 이런 식으로 요 한쪽에서 열이 받아갖고 여기서 힘이 좀 받았네요. 힘이 받아갖고 종자는 좋습니다. 신라 촉수는 세 촉입니다.
3번 맹맹품 신라 세촉의 금액은 27만원입니다. 4번 뿌리, 4번 뿌리 자, 깨안고요. 자, 4가닥, 5가닥이네요. 뿌리 깨안고. 자, 금계입니다. 오리지널 금계입니다. 자, 엄마 촉도 금계, 할머니 촉도 금계, 저인 촉도 금계입니다. 자, 4번은 입변 금계입니다. 금계이고요. 세촉이고요. 크기는 10cm에 넓이는 0.7입니다. 자, 가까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0.6 정도 되겠네요. 자, 오리지널 금색깔, 햇볕 받은 금색깔에 금색깔 나는 난초입니다. 이거 보십시오. 항색이 쫙 해갖고 100으로 나가 항으로 가는 오리지널 3반 금계 맞고요. 그건 엄마촉하고 할매촉, 엄마촉인데 엄마촉도 다 금계로 나왔네요. 자, 이거는 요번에 신화는 금계로 더 발전돼 갖고 나왔고요. 자, 100으로 나와 항으로 가는 밴도 딱 오가져 갖고 치마도 딱 붙어 갖고 난초는 좋습니다. 밴도 까랑까랑 하고요. 자, 오리지널 금계입니다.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 옆에서도 밴도 좋고 밴도 딱 오가져 갖고 보십시오. 백올도 깊고요. 난초는 좋습니다. 자, 4번 입변 금계 세촉의 금액은 23만원입니다. 5번 뿌리, 5번 뿌리 자, 깨안고요. 자, 중투입니다. 중투. 자, 중투. 여분 좋네요. 자, 5번은 입변 중투입니다. 중투이고요. 한쪽에 1종대 있고요. 크기는 10cm, 넓이는 0.9입니다. 자, 청에 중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 이거는 유백으로 나가고 항으로 가는 종자네요. 자, 밴도 좋고요. 진청에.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잠깐 멀리 밴도 까랑까랑하게 좋네요. 자, 멀리서. 자, 옆에서도, 위에서도. 자, 5번 입변 중투 한촉의 1종대 금액은 7만원입니다. 6번 뿌리, 6번 뿌리 자, 괜찮고요. 네 가닥에, 자, 뿌리 네 가닥에 뿌리 괜찮습니다. 자, 이거는 단엽성의 금계입니다. 아, 이 난초 좋습니다. 밴도 뭐 까랑까랑하고요. 자, 여기서 소멸되는 게 아니고 여기서 터져 나왔네요. 자, 오라이 좋지요. 자, 6번은 단엽성의 금계입니다. 금계이고요. 두 촉이고요. 크기는 9cm, 넓이는 0.6입니다. 아, 난초 좋은 거 나왔습니다. 자, 밴 한번 보십시오. 밴이 딱 오가져 갖고 이런 식으로 빳빳합니다. 자, 이런 식으로. 자, 약간 산반기가 남아있네요. 밴도 엄청 후육질입니다. 그런데 이 금계가 나왔습니다. 오리지널 금계네요. 자, 밴도 엄청 후육질에 진청에 청도 엄청 좋습니다. 밴도 이렇게 다 배골이 있고요. 여기도 배골이, 엄마 쪽도 배골이 다 있고요. 밴이 깐깐한 난초입니다. 자, 청도 엄청 좋고요. 무늬가 잘 들어갔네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 무늬가 잘 들어가 있습니다. 자, 야, 난초 깐깐하고요. 난초도 좋습니다. 자, 6번 단엽성의 금계 두 촉의 금액은 18만원입니다. 7번 뿌리, 7번 뿌리 깨끗하고요. 뚫은 지도 오래됐고, 자, 이거는 똥실똥실의, 자, 밴도 엄청 좋고요. 호입니다. 자, 호입니다. 치마입도 짠막하고요. 호입니다. 7번은 입변 호입니다. 입변 호고요. 3번 호겠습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8cm, 넓이는 0.7입니다. 자, 밴이 여기 단엽으로 가는 종자라는데 이거 한번 보십시오. 딱 오가져 갖고, 딱 오가져 갖고 있습니다. 근데 자, 호가 이런 식으로 쫙 다 들어가 있습니다. 뭐 단엽으로 가는 종자라 하는데 갈지 안 갈지는 저도 모르겠고요. 자, 호가 이런 식으로 전 입장에 다 들어가 있고요. 자, 치마입도 짤막하게 해갖고 딱 붙어갖고 있습니다. 단엽으로 가는 종자라는데 제가 봤을 때는 잘 모르겠습니다. 근데 배는 엄청 좋습니다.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옆에서도 밴도 딱 백골도 있고요. 난초가 참 주아목같이 딱 생겨갖고 이 치마입 한번 보십시오. 완전 단엽같이 딱 자그마하고 똥실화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에도 그렇고요. 이쪽에도 똥실이 되어 있고요. 자, 호도 잘 걸려 있고요. 7번 입변호 한촉의 금액은 7만원입니다. 이건 산채입니다. 산채. 자, 호입니다. 산채 입변의 호입니다. 자, 3번 호입니다. 자, 8번. 8번은 산채 단엽성의 호입니다. 한촉이고요. 크기는 5cm에 넓이는 0.5입니다. 자, 산채입니다. 야, 호가 쫙, 밴도 깡깡 다 오가져 있습니다. 자, 여기도 호가 쫙 걸려갖고 이런 식으로 호가 걸려가 있습니다. 밴이 엄청 좋습니다. 이거 보십시오. 밴이 딱 이렇게 오가져 갖고 여기도 오가져 갖고 있고요. 여기도 잘 오가져 있습니다. 자, 멀리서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완전 단엽으로 해도 되는 정도의 난초입니다. 단엽으로 갈 건데 뭐 확실히 모르겠습니다. 자, 여기서 위에서도 호가 잘 들어가 있지, 입장마다. 자, 밴이 다 이런 식으로 오가갖고, 자, 보십시오. 자, 나사지까지 살짝 빼이는 게 난초는 엄청 좋습니다. 자, 8번 단엽성의 산채 단엽성의 호 한촉의 금액은 9만원입니다. 산채입니다. 산채고요. 자, 서반입니다. 저도 서반, 단엽성의 서반이네요. 자, 산채입니다. 9번은 산채 단엽성의 서반입니다. 서반이고 한촉이고요. 크기는 7cm에 넓이는 7cm가 4cm에 넓이는 0.4입니다. 자, 서반선이 쫙 깔리가 있지요. 이야, 단엽입니다. 단엽. 여기도 서반선이 쫙 깔리가 있고요. 안쪽에도 이쪽에도 겉트리에도 서반선이 딱 물려 있네요. 가쪽으로도 서반선이 앞에도 서반선이 쫙 물려 있습니다. 자, 끝으로 다 물려 있고 산채입니다. 산채. 이야, 난초 좋다. 진짜 좋습니다. 자, 9번 산채 단엽성의 서반 한촉의 금액은 10만원입니다. 자, 산채, 자, 주권 있고요. 주권 있고요. 자, 산반입니다. 입변에 산반, 근데 산반호식으로 들었습니다. 산반호라 해야 되네. 산반호. 자, 쫙 들었습니다. 저는 금계로 가겠는데요. 놓고, 지금 놓고식으로 들었습니다. 자, 10번은 산채 3반 호입니다. 입변에 3반에 3반 호인데 한촉이고요. 크기는 9cm, 넓이는 0.6입니다. 자, 가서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3반 이런 식으로 묻힌 3반 같이 쫙 퍼져가 3반 호가 이런 식으로 쫙 다 꺼져 있습니다. 자, 이것도 백을 3반 호식으로 쫙 꺼져 있고요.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이것도 3반 호식으로 쫙 꺼져 있습니다. 이것도 난초도 직엽으로 딱 서는 난초입니다. 자, 이거 한번 보십시오. 난초가 딱 백월도 있고요. 백월도 이런 식으로 딱 접배가 있고요. 자, 산반이 전체적으로 산반 호식으로 딱 들어가고, 이거 한번 보시면 노코식으로 산반 호가 쫙 이렇게 속까지 다 꺼져 있네요. 자, 위에서도 한번 보여드리고, 자, 옆에서도, 자, 산반이 잘 들어가 있습니다. 10번 산채 산반호 입변 한촉의 금액은 7만원입니다. 이걸로서 1번부터 10번까지 뿌리하고 전체 다 난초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마음에 드시는 난초가 있다면 전화나 문자로 꼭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난초야 구독과 좋아요도 꼭 좀 눌러주시고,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 행복한 하루 되세요.